에스라 1장 바사왕 고레스 원년에 여호와께서 예레미야의 입을 통하여 하신 말씀을 이루게 하시려고 바사왕 고레스의 마음을 감동시키심에 그가 온 나라에 공포도 하고 조서도 내려 이르되 바사왕 고레스는 말하노니 하늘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세상 모든 나라를 내게 주셨고 나에게 명령하사 유다 예루살렘의 성전을 건축하라 하셨나니. 이스라엘의 하나님은 참 신이시라 너희 중에 그의 백성된 자는 다 유다 예루살렘으로 올라가서 이스라엘의 하나님 여호와의 성전을 건축하라. 그는 예루살렘에 계신 하나님이시라. 그 남아있는 백성이 어느 곳에 머물러 살든지, 그곳 사람들이 마땅히 은과 금과 그밖에 물건과 짐승으로 도와주고, 그 외에도 예루살렘에 세울 하나님의 성전을 위하여 예물을 기쁘게 드릴지니라 하였더라. 이에 유다와 베나민 족장들과 채사장들과 레위 사람들과 그 마음이 하나님께 감동을 받고 올라가서 예루살렘의 여호와의 성전을 건축하고자 하는 자가 다 일어나니 그 사면 사람들이 은 그릇과 금과 물품들과 짐승과 보물로 돕고 그 외에도 예물을 기쁘게 드렸더라. 고레스 왕이 또 여호와의 성전 그릇을 꺼내니 옛적에 느부간네살이 예루살렘에서 옮겨다가 자기 신들의 신당에 두었던 것이라. 하사왕 고레스가 창고지기 미드르닷에게 명령하여 그 그릇들을 꺼내어 세워서 유다총독 세스바사에게 넘겨주니 그 수는 금접시가 서른 개요. 은접시가 천 개요. 칼이 스물 아홉 개요. 금대접이 서른 개요. 그보다 못한 은대접이 사백 열 개요. 그 밖에 그릇이 천 개이니 금, 은 그릇이 모두 이천, 오천 사백 개라. 사로잡힌 자를 바벨론에서 예루살렘으로 데리고 갈때 세스바살이 다그 그릇들을 다 가지고 갔더라. 아멘 에스라 2장 일적에 바벨론 왕느부갓네살에게 사로잡혀 바벨론으로 갔던 자들의 자손들 중에서 노임을 받고 예루살렘과 유다도로 돌아와 각기 각자의 성업으로 돌아간 자고스루바벨과 에스와와 니헤미아와 스라야와 루엘라야와 모르디게와 필상과 미스발과 리그예와르흠과 바하나 등과 함께 나온 이스라엘 백명의 백성의 명수가 이러하니, 바로스 자손이 2172명이요, 스바다 자손이 372명이요, 아라 자손이 775명이요, 바암 모합 자손, 곧 에스아와 요합 자손이 2812명이요, 엘람 자손이 1254명이요, 사뚜 자손이 945명이요, 사케 자손이 760명이요, 바니 자손이 642명이요. 부베 자손이 623명이요. 아스가 자손이 1222명이요. 아도니감 자손이 660명이요. 비구의 자손이 2056명이요. 아딘 자손이 454명이요. 아델 자손, 곧이스기야 자손이 98명이요. 베세 자손이 323명이요. 열아 자손이 120명이요. 하순 자손이 223명이요. 깃발 자손이 95명이요. 베들렘 사람이 123명이요. 느도바 사람이 56명이요. 아나도 사람이 128명이요. 아스마웨 자손이 42명이요. 기라다임과 그비라와 부에로 자손이 743명이요. 라마와 개바 자손이 621명이요. 믹마스 사람이 122명이요. 베델과 아이 사람이 223명이요. 누보 자손이 52명이요. 막비스 자손이 156명이요. 다른 엘람 자손이 1254명이요. 하림 자손이 320명이요. 로도와 하딕과 오노 자손이 725명이요. 여리고 자손이 345명이요. 스나아 자손이 3630명이었더라. 제사장들은 예수아의 집, 여다야 자손이 973명이요. 인멜 자손이 1, 52명이요. 바솔울 자손이 1247명이요. 하림 자손이 1017명이었더라. 레이 사람은 호다야와 자손 곧 예수아와 감미엘 자손이 7 4명이요 노래하는 자들은 아삽 자손이 128명이요. 문지기의 자손들은 살룸과 아델과 달문과 국과 하디다와 소베 자손이 모두 139명이었더라. 느드님 사람들은 시아 자손과 하수바 자손과 답바오 자손과 게로스 자손과 시아 자손도 자손과 바돈 자손과 느바나 자손과 하가바 자손과 아급 자손과 하갑 자손과 사물레 자손과 하난 자손과 깃델 자손과 가알 자손과 르하야 자손과 르신 자손과 누고다 자손과 가쌈 자손과 우사 자손과 바세야 자손과 베사 사손과 아스나 자손과 무오임 자손과 느부심 자손과 박북 자손과 하그바 자손과 하롤 자손과 바슬로 자손과 무히다 자손과 하르사 자손과 바르고스 자손과 시스라 자손과 대마 자손과 느시아 자손과 하디바 자손이었다라 솔로만의 신하의 자손은 소대 자손과 하소베렛 자손과 부르다 자손과 야할라 자손과 다르곤 자손과 깃델 자손과 스바다 자손과 하델 자손과 보겔의 하스, 바임 자손과 아미 자손이니 모든 느디님사람과 솔로몬의 신하의 자손이 3 9 2명이었더라 델멜라와 델하르사와 그룹과 땅과 인멜에서 올라온 자가 있으나 그들의 조상의 가문과 선조가 이스라엘에게 속하였는지 밝힐 수 없었더라. 그들은 델라의 자손과 도비아 자손과 누구다 자손이라 모두 6 5 2명이요 제사장 중에는 하바야 자손과 하코스 자손과 바르실레 자손이니 바르실레는 기럇사람 바르실레의 딸 중에 한 사람을 아내로 삼고 바르실레 이름을 따른 자라 이 사람들은 계보 중에서 자기 이름을 찾아도 얻지 못하므로 그들을 부정하게 여겨 제사장의 직분을 행하지 못하게 하고 방백이 그들에게 명령하여 오림과 돈빔을 가진 제사장이 일어나기 전에는 지성물을 먹지 말라 하였느니라. 온해중의 합계가 4 2,360명이요. 그외에 남종과 여종이 7,337명이요. 노련의 남녀가 200명이요. 말이 736이요. 노새가 245요. 낙타가 435요. 낙이가 6,720이었다라. 어떤 족장들이 에루살렘에 있는 여호와의 성전터에 이르러 하나님의 전을 그곳에 다시 건축하려고 예물을 기쁘게 드리되 힘 잘하는 대로 공사하는 금고에 들이니 금이 6만 천달이교 은이 5천만에요 제사장의 옷이 백벌이었더라. 이에 제사장들과 레이 사람들과 백성 멱과 노래하는 자들과 문지기들과 느디님 사람들이 각자의 성읍에 살았고 이스라엘 무리도 각자의 성읍에 살았더라 아멘 에스라 3장 이스라엘 자손이 각자의 성읍에 살았더니 일곱째 달에 이르러 일제 예루살렘에 모인지라. 요사닥의 아들 예수아와 그의 형제 제사장들과 스알디엘의 아들 수르바벨과 그의 형제들이 다 일어나 이스라엘 하나님의 제단을 만들고 하나님의 사람 모세 율법에 기록한 대로 번제를 그 위에서 드리려 할세. 우리가 모든 나라 백성을 두려워하여 제단을 그 터에 세우고 그 위에서 아침 저녁으로 여호와께 번제를 드리며 기록된 규례대로 초막지를 지켜 번제를 매일 정수대로 날마다 드리고 그 후에는 항상 드리는 번제와 초 하루와 여호와의 목 모든 거룩한 절기의 번제와 사람이 여호와께 기쁘게 드린 열매를 예물을 드리되 일곱째 달 초하로부터 비로서 여호와께 번제를 드렸으나 그때 여호와의 성전 지대는 미쳐 놓지 못한지라 이에 석수와 목수에게 돈을 주고 또 시돈 사람과 두로 사람에게 먹을 것과 마실 것과 기름을 주고 바사 왕 고레스 명령대로 백현목을 레바논에서 요바 해변까지 운송하게 하였더라 예루살렘에 있는 하나님의 성전에 이른지 이년 둘째 달에. 사르디엘의 아들 스루바벨과 요사닥의 아들 예수아와 다른 형제의 제사장들과 레이스 사람들과 무릎 사로잡혔다가 예루살렘에 돌아온 자들이 공사를 시작하고, 20세 이상의 레이스 사람들을 세워 여호와의 성전 공사를 감독하게 함에 이에 예수아와 그의 아들들과 그의 형제들과 감미엘. 와 그의 아들들과 유다 자손과 헤나닷 자손과 그 형제 레이 사람들 일제 일어나 하나님의 성전 일꾼들을 감독하니라 건축자가 여호와의 성전 기초를 놓을 때 제사장들은 예복을 입고 나팔을 고 아삽 자손 레 사람들은 제금을 들고 서서 이스라엘 왕 다윗의 규례대로 여호와를 찬송하되 찬양으로 여호와께 감사하여 이르되 주는 지극히 선하심으로 그의 인자하심 이스라엘 에게 영원하시도다 하니 모든 백성이 여호와의 성전 기초가 노임을 보고 여호와를 찬송하며 큰 소리로 즐거이 부르며 제사장들과 레이 사람들과 나의 많은 족장들은 척 성전을 보았으므로 이제 이 성전의 기초가 노임을 보고 대성통곡하였으나 여러 사람은 기쁨으로 크게 함성을 지르니 백성이 크게 외치는 소리가 멀리 들림으로 즐거이 부리는 소리와 통곡하는 소리를 백성들이 분간하지 못하였더라 Amen?